안녕하세요. 지안TV입니다. 예, 그냥 바꿨어요. 저 지금은 이렇게 TV를 보고 있었어요. 아, 이거 또 붙인 이유가 까먹었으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. 이 눈이 여기 돌아가가지고 여기에 붙여서 여기 이렇게 가는 애를 여기로 중간으로 다시 오게 하는 거예요. 제가 제 노래가 있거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노래 그냥 말해서 깜찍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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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둥이들 현둥이들 구독해줘 구독해줘 현둥이들 너무 예뻐 현둥이들 너무 예뻐. 10월에 생일 사람들 축하해요. 빨간 동그라미 너의 생일을 어떤 게 좋아할지 고민이 더라. 깜찍한 현둥이들 깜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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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월에 태어난 사람 축하해요. 축하 축하해요. 축하해 축하해
여기는 또 파릇파릇하네.
축하해요.